어, 또 그리고 지금 이제 외국 같은 데는 국적 취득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예.
우리가 외국에 나가 보면은 뭐 국적이 안 되니까 뭐 영주권, 특히 선진국에 영주권 받기도 어렵고 뭐 국적은 시민권은 더 어렵고 그렇잖아요. 음. 대한민국 지금 국적을 지금 보면은 중국 사람들이 들어와 있으면 그 자녀도 무조건 지금 국적으로 준다.
예.
뭐 이런 이제 이야기가 지금 나돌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나돌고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반대 청원도 지금 사람들이 하고 있고요.
아.
그러니까 한국에 들어와 있는 중국인들이 자녀를 낳았을 경우 그 자녀들이 자연스럽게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의 국적을 가질 수 있는 법안이 만들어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우려가 뭐냐면은 이제 한반도가 역사적으로 고조선이나 이만조선이나 한사군 설치할 때부터 다 중국의 유민들이 넘어와서 자리 잡고 결국 이 한반도를 또 차지하고 원래 있던 사람은 밀려나가고 역사적으로 좀 그랬어요. 이 땅 자체가. 그런데 지금 또 지금 그런 추세라 하면은 중국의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소위 말해서 뭐냐면 날라온 돌이 박힌 돌 빼버리고 날라온 돌이 자리를 다 차지해버리면은 원래 우리 국민들이 설 자리가 없다.
그렇죠. 예.
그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지금의 법령이나 모든 이 규정들이 제재를 해서 제가 봤을 때는 우리 국민들이 보호해야 되는데 오히려 다 내줘버리고 우리는 갈 자리가 없어진다. 지금 건설 현장에도 그렇다고 보거든. 건설 현장에도 중국, 물론 뭐 우리가 인력이 부족해서 그렇게 중국 사람이 다 들어오고 심지어 거기에 노가다 십장이라고 합니다. 그런 까지도 다 차지해버리고 오히려 한국 사람들은 들어가서 일할 자리가 못 차지할 정도로 경제적인 면에도 타격을 입는다고 보고 있어요, 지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정신 차려야 되는데 네. 법령 자체도 그렇고 지도자들도 그렇고 국민들도 그렇고 의식이 전부 깨워져 갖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보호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지 않느냐.
예. 예.
그런 부분들.
다음 주에 제가 이제 제주도를 가요.
예.
말씀을 전하러 가는데 제주도의 땅 상당 부분이 중국인들에게 이미 넘어갔습니다. 이건 이제 공공연하게 다 알려진 사실이죠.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들이 대출을 받는 것이 굉장히 좁아졌어요. 대출이 잘 안 됩니다. 건물 사는 거 이제는 어렵습니다. 근데 중국인들에게는 대출이 잘 돼요. 그래서 서울 지역의 건물들이 나왔을 경우에 이거 지금 중국인들이 다 주축을 해갖고 있는 현실입니다. 아주 굉장히 심각한 이야기예요. 제 아들이 어제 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왔어요.
예.
아, 미국에서 화이자를 일 차, 이 차 접종까지 받았어요.
예.
근데 오늘 가가지고 여기서 또 이제 검사를 했어요.
예.
검사를 했어요. 참 웃기는 게 우리나라에서 아스트라제네카 접종을 받으면 확진자하고 접촉해도 격리를 안 당한대요. 그죠?
예.
어. 근데 화이자를 맞고 왔는데 이 주 격리를 해야 돼요. 근데 중, 중, 중국인이, 어, 중국인이 예, 제 아들보다 먼저 이제 받았는데, 어?
예.
그 중국인은 지금 이제 들어왔잖아요.
예.
이 주 격리 안 해도 된대요. 제 아들은 이제 미국에서 들어왔잖아요. 이 주 격리를 해야 된대요. 아내가 이야기 듣고 다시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나라가 무슨 이따 이 법이냐고 지금 한바탕 하고서 지금 나왔는데 뭔가가 이상하게요. 이 중국을 향해서는 굉장히 우호적이고 호의적이고 굉장히 이렇게 베푸는 측면이 있는데 정작 자국민에 대해서는 이게 쪼아대는 이런 형국이 지금 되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이거 중국의 속국이 아닌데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있는가? 이런 심각한 위기의식을 느낍니다. 지금 어떤 얘기까지 도냐면요, 중국의 엄청난 자본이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에게 흘러 들어갔고 이 자금에 목줄이 채워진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중국 입장에서 발언을 하고 법안을 만들고 그렇게 하지 않을 경우 이게 폭로되면서 정치 생명이 끝나고 이게 국가 매국노로 낙인이 찍힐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다는 얘기들이 공공연하게 돌고 있는데 지금 하는 것들을 보면은요, 진짜 그럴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심각하게 친중국 정책들을 계속 지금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거 나라 팔아먹는 거하고 다르면서요. 이게 반일 감정은 엄청 일으키잖아요. 우리 친일 매국노 취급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친중도 매국노입니다.
그렇죠.
그죠?
그렇죠.
이 중국 입장에 서서 우리나라의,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불리한 것들을 만들어내면요, 그것도 역시 매국노인 거예요.
친일도 매우 음, 맞아요. 예.
그런데 친일은 그렇게 난리를 치면서 정작 중국이 한국에 대해서 불이익을 줄 때는 입도 뻥끗 못하고 있는 그런 정치인들. 제가 볼 때 이거 나중에 다 조사해서 한번 드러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우리 국민들 일부도 뭐 얼마 전에 뭐 개그맨 강모 씨가 대구보다는 그 화교가 낫다, 아, 대구 사람보다 이런 표현을 써서 지금 몰매를 지금 뭐 언론에 막 두드려 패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 뭐 강 그분 또 뭐 우리 국민이지 어디 외국 사람이 아니잖아요.
예.
그런 이야기 하면 안 되잖아요.
안 되죠.
예. 그런데 우리 국민 자체도 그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고 화교를 선호한다거나 중국 사람을 선호한다 그런 표현 자체도 함부로 쓰면 안 된다.
음.
이, 이 민감한 이 시점에 모든 국민들이 지금 중국에 대해서 지금 견제를 해야 되고 그런 판인데 거기가 전부 우호적으로 자꾸 그냥 바치면은 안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